주진우의 이슈 해설.
지금 X에 국적 표기제가 도입되면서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X는 옛날 트위터를 얘기하는 것이거든요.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를 인수해서 X로 이름을 바꿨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도 지금 트위터를 많이 이용합니다. 보통은 누가 어디서 접속했는지, 국적이 누구 무엇인지 이런 것들이 다 안 나타났었는데요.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서 국적을 표기할 수 있도록 바꾼 겁니다. 근데 놀랍게도 중국인 계정들이 미국에서 활동하는 X 계정에도 많이 발견이 됐고요. 지금 대한민국 계정에서도 이 중국에서 접속한 계정이 대거 발견되면서 지금 굉장히 논란이 거셉니다. 그러니까 한국인처럼 보이고 국어로 뭔가 국민의힘을 원색적으로 비난하고 이재명 지지하고 민주당 무조건 옳다라고 막 선동하고 하는 계정들이 꽤 그 X에 많은데, 그 계정들의 접속지와 그 다음에 개설할 때 국적 같은 걸 보니까 중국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참 놀랍죠. 보통은 의심만 하고 있었는데, 보통은 이제 X에 글이 올라오면은 글 올린 걸 쭉 분석하다 보면 이 사람이 중국에 있나? 라는 의심은 한 적이 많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 기술적으로 중국이 접속지로 딱 나온 겁니다. 제가 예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저희 그 보좌진들이 찾아냈는데 2019년도 1월 X에 개설된 군주민수라는 계정이 있습니다. 여기 계정 보면은요, 일단 글을 올린 개수가 너무 많아요. 포스트한 숫자가 65,200개입니다. 그러니까 7년간 하루도 빠짐없이 하루당 26개를 올린 거예요. 이 정도면 직업이지 않습니까? 이게 무슨 단순히 생업을 하다가 SNS 활동하는 사람이 매일 26개의 뭔가 활동을 한다는 거는 자기 생업이 없다는 뜻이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의심되잖아요. 뭔가 댓글 아르바이트야? 뭐 이런 식의 의심을 받을 수 있는데 개수가 너무 많아서요. 저는 이게 정상적인 SNS 활동으로 좀 보이지가 않습니다. 근데 공개된 접속 위치를 확인해 보니까 차이나로 딱 떠요. 중국으로 딱 뜨는 겁니다. 그 얘기는 뭐냐? 한국어로 댓글을 다는 그 당시의 접속지가 중국이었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예를 들어 우리나라 사람이 중국에 가서 잠깐 글을 달 수는 있지만 1년에 하루도 빠짐없이 7년 동안 26개의 글을 다 한국어로 올렸는데 중국에서 접속하고 있다 그러면 매우 이상하지 않습니까? 저는 선뜻 이해가 안 돼요. 이런 계정이 한두 곳이 아니거든요. 제가 찾기는 되게 많이 찾았는데 한 두세 개만 더 띄워서 보여드릴게요. 그런 잼통령, 이재명을 잼이라고 자기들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 되라고 지지하는 계정 같은 것도 전부 알고 봤더니 접속지가 중국인 겁니다. 그런 식으로 중국 관련된 계정들이 한두 개가 아닌 거예요. 그리고 이건 대한민국에서만 발생하는 현상이 아니고 미국에서도 또 유럽에서도 이런 계정들이 대거 발견이 됐습니다. 이게 국내 정치 게시물을 중국에서 대량 올리는 상황, 국민 여러분 이해되십니까? 선뜻 이해가 안 되죠? 이게 도대체 무슨 상황이지? 만약에 이게 친중 세력이 조직적으로 운영하는 것이라면 굉장히 사태가 심각해집니다. 왜냐하면 어떤 특정 세력이 뭔가 민주당 지지세를 더 넓히기 위해서 만약 이런 활동을 조직적으로 하는 것이라면 이렇게 아르바이트용으로 하는 사람의 비용은 누가 어떤 목적으로 되는 거지? 라는 문제도 생길 수가 있고요. 또 그러면은 이거 내정 간섭 아니야? 친중 세력이 국내 정치에까지 관여하려는 모습이다. 이렇게 지금 평가할 수도 있는 거고요. 그것이 아니더라도 여론을 조작하고 있다 라는 비판도 충분히 가능한 겁니다. 지금 여론 조작이나 내정 간섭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것이고, 그동안에 지금 현재로서는 조사가 되지 않아서 단정할 수는 없지만 중국이 간첩 활동을 할 때 굉장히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거든요. 해킹도 하고 돈도 주고 포섭을 하고 대한민국 군인을 돈을 주고 포섭하기도 하고 막 국내 기업인들을 연봉을 4-5배 주고 데려가기도 하고, 하여튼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중국에서 어떤 조직적인 활동이 있었을 때 이런 수단을 강구한 거 아니냐라는 의심을 사는 것이고요. 저는 이게 국내 안보와도 직결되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국정원이든 안보당국에서 이거 철저히 감시해야 됩니다. 우리나라 이름으로 글을 계속 대거 올리면서 특정 정당, 특히 민주당에 대해서 계속해서 옹호하는 발언을 하고, 국민의힘은 계속 원색 비난하는 글을 계속 올리는데 그게 마치 외부적으로 보여졌을 때는 한국 사람처럼 보이는 거죠. 그러면 아, 여론이 좀 그렇게 흘러가나 보다라고 착시 효과가 생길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번에 국적 표기제가 도입되면서 중국 국적인 걸 우리가 알게 된 것이지, 그게 아니면은 절대 몰랐겠죠. 한국 사람이 그러나 보다, 열심히 민주당 지지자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건데 알고 보니 중국에서 접속했다는 겁니다.
저는 이 국내 포털 사이트 있잖아요. 네이버나 다음 같은데 댓글도 저는 이제는 국적 표기제를 도입해야 될 때가 됐다고 봅니다. 우리 국민의힘이 이 포털 사이트의 댓글에 대해서 국적을 표기하자는 법안을 제출했거든요. 이게 사실은 우리나라 국민 입장에서는 손해볼 게 없어요. 우리나라 국민이 우리나라 네이버에 글을 올리는데 국적이 한국으로 표시된다라고 해서 불편할 게 뭐가 있습니까? 한국인이 한국 국적인 게 뭐 부끄럽나요? 그리고 대부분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네이버나 다음에 접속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한국인이겠죠. 물론 외국 국적에 한국에 들어와 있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지만 정치 이슈에 대해서 그렇게 많은 댓글을 달거나 하진 않거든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봤을 때 댓글 표기제를 도입해야 된다. 우리가 포털 사이트에 실명제 도입할 때도 좀 논란이 있었지만 실명제를 도입하고 나니까 욕설이나 비하나 뭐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줄어들었거든요. 그런 것처럼 뭔가 외국 국적자, 특히 중국인들이 조직적으로 댓글을 만약에 달아서 여론을 호도한다면 그것은 우리나라가 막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보이스피싱도 마찬가지거든요. 옛날에 보이스피싱 했을 때 전화를 해서 막 얘기하면 그 보이스피싱 조직들이 다 전화하는 곳이 다 중국이나 캄보디아 이런 곳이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해외에서 전화가 걸려왔을 때 국제전화라는 발신이 뜨니까 그렇게 못하는 거죠. 근데 기술적으로 이제 지금은 우회해서 다시 한국으로 하는 것처럼 바뀌긴 했지만 그래도 범죄를 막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효과적이거든요. 쉽게 못하는 거죠. 우회를 통해서 해야 되니까. 이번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X에서도요. 원래는 국적이 정확하게 표기되다가 대륙만 표시하도록 했거든요. 그랬더니 또 X에 있는 많은 계정들이 중국이 접속지였던 계정들이 전부 다 동아시아로 접속지를 바꿨어요. 그런 계정들이 많이 발견이 됩니다. 우리나라 X에도 마찬가지예요. 처음에는 딱 공개를 처음 했을 때는 중국으로 접속지가 떴는데 나중에 보니까 동아시아로 지금 보니까 바뀌어 있어요. 이거 며칠 사이에 있었던 일이거든요. 왜 바꾸죠? 만약에 우리나라 국민이 중국에 잠깐 출장 갔을 때 접속한 거라면 굳이 동아시아로 바꿀 이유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뭔가 캥기는 거예요. 지금 보니까. 중국인들 접속 계정이 생각보다 너무 많고 그래서 댓글 부대라는 의심을 받고 또 올린 글의 성향이 분석되고 이러니까 중국이라는 걸 감추고 또다시 동아시아라고 썼는데 동아시아에 중국, 일본, 우리나라 뭐 몇 개 국가가 없잖아요. 사실상 중국에서 접속한 것을 감추려는 모습이다. 그러니까 감추려는 사람이 범인이잖아요. 왜 감추려고 하는 걸까? 이걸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보이스피싱 대처를 위해서 국제전화에 딱 표시를 의무화한 것처럼 우리 네이버나 다음 같은 포털 사이트에 당연히 댓글에 국적 표시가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 여론과 댓글의 정화 기능 같은 것들이 중국에서 접속한 사람들한테 놀아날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이걸 반대할 명분이 없다라고 생각하고 민주당도 반드시 받아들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댓글 국적 표기법 통과될 때까지 제가 앞장서서 이 이슈를 알리겠습니다. 제가 분석해보니까 지금 상황이 심각해요. 한두 개 계정이 아닙니다. 제가 오늘 페이스북에는 몇 개 계정을 예시로 올렸는데 훨씬 많아요. 그 얘기는 지금까지 한국인인 척 했던 사람들 중에 중국 접속자가 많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글을 많이 올렸다는 얘기는 뭐겠습니까? 이거는 별도의 생업이 있는 게 아니라 이거 혹시 아르바이트 아니야? 라는 의심을 충분히 해볼 수 있는 대목이거든요. 이게 어떤 경위인지, 이게 또 간첩 활동이랑 연계가 되는 건지 어떤 건지 등등도 철저하게 우리가 안보를 위해서 확인을 해야지 대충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끝까지 제가 더 추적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진우의 이슈 해설.